구독, 좋아요, 뿌잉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에어비스입니다. 제가 다음 영상에서 찾아뵌다고 했었죠? 네, 오늘 우리 락스 형님 블로그에 올라온 소식들 또 어떤 거냐면은 간담회에 관한 내용들입니다. 그리고 간담회 때 퓨딜과 주력 캐릭터들 이렇게 패치를 또 해준다고 했잖아요. 자, 이게 오늘 소식이 또 떴나봐. 그 전에 앞서서 할 말이 있어요. 또 저도 이런 영상을 찍을 때 좀 고민을 많이 했어. 내가 이런 팩트를 유저들에게 말을 해줘야 되는 게 맞는 걸까? 애들을 동화 속에 숨겨놓는 게 어떻게 보면 더 좋은 게 아닐까? 자, 근데 오늘은 영상에서 여러분들을 동화 속에 숨겨놓지 않겠습니다. 오늘은 아라드라는 이 동화 속에서 잠깐 빠져나와서 바로 우리의 이웃나라 중국에서 던파가 어떤지 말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은 현실 동화예요. 중국 던파 간담회 이번에 열렸었죠. 요약을 하자면은 굉장히 중국인들이 지금 던파에 불만이 많고 중국의 던파가 철옹성이었잖아요. 그 철옹성이 지금 변하고 있습니다. 아니요, 이거 모바일 게임 아니고 롤이에요. 롤. 롤은 언제나 중국에서 일 등이었어요. 이 등 이건 크로스파이어. 지금 보면은 이게 사월달에 사용량이라고 합니다. 잘 보세요. 사월달에 던파의 위치, 그 다음에 오월달 지금 보면은 사용량이 조금씩 떨어지는 게 보여요. 근데 그 중에서도 대단한 게 롤은 얘는 한국에서도 독점인데 중국에서도 사용량 봐봐. 모든 게임 다 합친 것보다 더 많어. 여기 보면은 이게 던파의 오월달 사용량, 자 유월달 사용량 보이십니까? 지금 보이죠? 던파의 사용량이 기하급수적으로 떨어지고 있어요. 지금 중국 던파에서 적색 신호가 나오고 있다는 소리예요. 제가 이번 유월달에 박문희를 만났잖아요. 박문희를 만나서 이 친구에게도 물어봤었는데 지금 중국 던파 그 당시 하는 말이 하드 핀도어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그것 때문에 굉장히 좀 불만이 많았다. 그래서 프레이가 쉽게 나왔다. 이렇게 말을 했어요. 왜? 하드 핀도어가 너무 어려우니까 서민 애들이 못 깨는 거야. 생각을 해봐요. 우리나라로 치면은 초테이 방어구도 아무것도 없이 테이플테임인 애들 가지고 우리나라 핀도어보다 피통이나 방어력이 두 배 이상인 놈들을 잡으라고 해봐. 잡겠어? 중국의 올 증폭 떡템기들은 잡는데 걔네들만 던파를 해? 아니야. 중국은 한국보다 서민 유저가 더 많아요. 심지어 한국보다 가난한 애들이 훨씬 많은 나라잖아요. 중국 서민들은 클리어를 못하니까 애들이 뿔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프레이가 어떻게 나왔어? 한국이랑 똑같이 나왔어. 근데 어떤 부작용이야? 하드 핀도어는 존나 어려운데 하드 핀도어를 깨서 템을 맞추고 프레이를 가니까 프레이는 너무 쉬운 거야. 이제 이해가 되지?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얘네들은 하드 핀도어나 프레이나 난이도 차이를 못 느끼는 거야. 하드 핀도어를 잘못 만든 게 어떻게 보면 네오플의 실수였는데 그런 상황 속에서 지금 이야기가 진행된다는 전제를 깔고 들어가면은 아, 왜 중국에서 이용자가 떨어지는구나 하는 걸 알 수 있을 거예요. 이제 이해가 되시죠? 밸런스 조절을 지금 실패를 했어요. 어떤 조절을 실패했냐면 던전의 밸런스 조절. 여기 봐봐요. 락스 형님이 이렇게 분석을 해놓으셨는데 지금 던파가 비상사태입니다. 왜 그러냐면은 넥슨이라는 회사 자체가 던전앤파이터의 모든 매출액을 가지고 솔직히 네오플이 먹여 살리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 지금 중국에서의 철옹성이던 던파가 조금 조금씩 팬덤이 빠져나가고 있어요. 뭐 아직 한국처럼 그런 상황은 아니에요. 그래도 이 던파가 조금 조금씩 인기가 떨어진다는 것은 아무래도 네오플이 뭔가를 준비해야 될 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 이제 어떻게 보면 퍼즐이 맞아 떨어져.
네오플이 어떻게 보면은 이 모든 상황을 예측했을 수도 있어. 맞잖아. 그럼 천재인 거야. 아, 던파가 중국에서도 영원하지 않을 거라는 거는 알고 있었으니까 우리가 후속작을 준비해서 여기에서 후속작을 통해 다시 한번 이 던파의 그 아이피를 가지고 중국을 지배해보자. 네, 어떻게 보면 그렇게 생각한 걸 수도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신기한 게 던파의 인기가 조금 조금씩 떨어지는 시점에서 던파 모바일 출시가 앞두고 있다는 거. 이제 왜 던파가 중국에서 조금 조금씩 떨어지는지 여기 적어놨네요. 그렇죠. 유저 간의 격차. 중국은 서민과 부자의 격차가 더 심한 거 아시죠? 중국의 평균 일반 직장인들 월급이 한국으로 치면은 사십만 원이래요. 근데 중국 던파는 사십만 원이 아니라 사백만 원을 벌어도 내가 볼 때는 부족해. 쓸 곳이 훨씬 많아요. 여기 나오네요. 날먹. 제가 늘 말하지 않았어요? 한국 던파에서 뭐야, 성우기가 날먹 없애고 나서부터 기하급수적으로 던파 인기가 떨어졌어. 웃긴 거는 남아있는 애들의 만족도는 올라가. 왜? 진성 던창들은 날먹을 싫어했거든. 근데 웃긴 건 뭐냐면은 이러니까 진성 던창들만 남은 거야. 당연히 문화도 그렇게 바뀌었지. 왜? 예전에 던파가 인기가 많았던 이유 중에 하나가, 맞아, 안톤? 던파한 지 삼 주 된 애도 다 같이 들어가서 날먹으로 파티를 하면서 진짜 막말로 부자나 그지나 다 같이 즐겁게 안톤을 돌면서 보상을 운빨로 받아갈 수 있었어. 같이 즐길 수가 있었어. 근데 할렘 이후부터 어때? 전혀 안 되고 있어. 프레이? 프레이는 진성 던창들도 돈 없으면은 못해. 마계대전? 그 진성 던창들이 프레이를 깨고서 어느 정도 스펙을 맞춘 애들만 가능해. 이제 알겠죠 여러분들? 중국도 똑같네요. 중국은 심지어 한국보다 날먹이 더 많은 나라였어요. 한국도 이상하게 그래요. 남아있는 애들은 다들 지금 디렉터부터 전 디렉터까지 더 좋아하는 애들도 있잖아. 왜? 날먹 없앴으니까. 저도 뭐 날먹 없앤 건 좋다고 생각해요. 근데 우리만 좋으면 되나? 아 그래? 뭐 그래도 되면 상관없지. 뭐 우리만 좋고 평생 우리끼리만 하면 뭐 상관없는데, 진지하게 던파가 왜 한국에서 인기가 많았는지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어. 하드코어하고 돈 많이 쓰고 돈 몇 억씩 쓰고 돈 자랑하는 거 할 거면은 던파를 할 애들이 많을까? 아니면은 옆 동네 메이플을 할 애들이 많을까? 메이플이지. 실질적으로 진짜 돈 정말 많이 쓰고 게임에 현질 몇 억씩 하는 애들은 다 메이플에. 왠 줄 알죠? 게임 구조나 이런 거 자체가 애초에 프로 현질러들에게는 메이플이 훨씬 더 매력이 있거든, 던파보다. 던파는 오히려 프로 현질러들에게 매력이 없는 게임이야. 왠 줄 알죠? 한 캐릭에 현금 삼억 쓴 방문이나 현금 한 백만 원 정도 쓴 마부만 비슷하고 증폭 안 된 놈이나 딜 차이가 오십 퍼센트도 안 나요. 올 십이 증폭이랑 똑같은 애 노증폭이랑은 이십오 퍼센트밖에 안 나고, 방문이급으로 증폭을 해도 오십 퍼센트도 안 나. 다른 게임은 그렇게 하잖아요. 오십 퍼센트가 아니라 오백 퍼센트, 오천 퍼센트 나는 게임도 있어. 그러니까 누가 현질을 그렇게 많이 하겠어. 애초에 그리고 회수도 안 되고. 중국에서도 우리나라랑 똑같은 결과가 벌써 나왔잖아. 날먹 사라지자마자 인기 떨어지는 거 여기 지표에서 보이죠. 통계에서부터 벌써 사용량이 떨어지고 이러고 있는데, 중국 던파도 한국 던파처럼 되면 안 된다고 전 생각하거든요. 아직은 뭐 인기가 많고 훨씬 더 유저가 많지만 이거 방심하면 안 돼요. 한순간에 훅 갈 수가 있어요. 정신 차려보면은 모든 걸 다 잃어버릴 수도 있다고요. 매번 간담회 때 저스펙 고스펙 친구들과 같이 게임하고 싶다는 얘기. 작년인가 재작년 때는 팔 인 레이드는 싫다면서 저스펙들도 같이 게임하고 싶다. 이렇게 고스펙 유저들이 많이 늘어나면서 프레이 레이드는 한국과 피통이 같은 걸로 알고 있는데 노증 유저도 깰 수가 있습니다. 중국 캐시템은 훨씬 좋잖아요. 근데 중국 프레이컷은 한국보다 더 높습니다. 간담회 때 하는 말, 한국보다 더 쉬운데 얘네들은 기본적으로 증폭을 안 하면은 공대를 안 껴준대. 강문이가 그때 나한테 인터뷰 때 뭐라고 했어? 중국 애들은 증폭한 애들은 증폭한 애들끼리만 가고 안 한 애들은 안 한 애들끼리 간대. 지금 구조로 이렇게 가면은 계속 끼리끼리 놀 수밖에 없어요. 지금 한국 던파 내가 예를 하나 들어줄게요. 지금 한국 던파는 스펙 되는 애들은 끼리끼리 다 쩔만하고 홀리는 점점 부족해지고, 솔직히 돈 없는 서민은 저도 공대 갈 때 좀 웬만하면 기피하고 가끔 저도 눈치 주고 막 그래요. 힘들고 다 이유가 있거든. 근데 실제로 근데 근본적인 원인은 이런 레이드, 이런 게임 구조에 있다고 생각을 해요. 헤비 유저에 맞추려다 보니까 애초에 던파라는 게임 자체가 헤, 헤비 유저에 맞춘 게임이 아니었는데 이제 와서 헤비에 자꾸 유저에 맞추려고 날먹들 없애고 오라 없애고 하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 이상하게 게임의 지표는 한국에선 벌써 이미 옛날에 비해서 많이 떨어진 건 뭐 동네 지나가는 삼식이도 알잖아. 중국 지표는 우리가 몰랐었잖아. 근데 중국에서도 최근 사월, 오월, 유월, 칠월 이렇게 이렇게 지표가 떨어지고 사용량 순위 떨어지는 거 보니까 역시 사람들은 다 생각하는 게 똑같구나 이런 게 느껴지더라고요. 중국이어도 뭐 크게 다르지가 않잖아요, 한국이랑. 이거 한국 던파 딱 옛날 그 느낌 아니야. 한국 던파 인기 완전 박살나기 전에 그 느낌. 그러면은 바꿔야죠. 기획자분들이 이거 바꾸셔야 되죠. 매출액은 조금 포기해도 던파 모바일이 메꿔줄 수 있다고 생각해요, 저는. 던파 모바일 퀄리티가 굉장히 좋다고 생각하는 사람이라 던파 원은 한국에서는 몰라도 중국에서는 이거 규모는 유지를 해야 돼요, 진짜. 중국에서 이거 애들 유지 못하면은 중국은 알잖아. 한번 떠, 떨어져 나가면은 더 완전 복구 불가능인 거. 자, 여기 이런 말이 또 나오네요. 증폭 유저가 우리나라처럼 뭐 십이 증폭인 애들이 여기 뭐 일단 절대값으로 보면 훨씬 많으니까 증폭 유저가 많다 보니까 노정원 사성지네요. 봐봐요. 노정원으로 들어가고 사성지를 그냥 시작부터 깨는 애들이 이렇게 많대요. 또 이런 말도 있네. 중국 유저들의 스펙이래요. 자, 볼게요. 이게 평민이네, 평민. 얘네들은 십이 강이 평민인가봐. 평민급도 우리나라랑 다르죠. 얘네는 유저 수가 하도 많으니까 십일 강은 취급도 안 해준다는 소리네. 이게 우리들이 원한 던파인가요, 여러분? 서민들도 야 이런 마부를 껴. 이제 중상층 보겠습니다. 뭐야, 얘네들 삼십 레벨이 더 붙네. 봐봐. 십오짜리 스택 끼는데 얘네들은 벨트 신발에 이렇게 좋은 걸 끼네요. 천팔백? 넘사벽인데요? 이십 퍼센트 이상 센데요? 중상층과 서민의 차이가 이십 퍼센트야? 상류층. 자, 여기서 봐. 춘절 보조 풀티 엠블렘에 힘 엠블렘 다 차니까 이천이백팔십? 존나 세네. 자, 신계 십오 증 삼천사백십일. 방문이 같은 애들 말하는 거예요. 방문이 오피셜로 유월달에 이렇게 이 신계급인 애들이 한 천에서 이천 명 정도 있다고 했는데 얘네들은 뭐 중국에서도 그렇게 많진 않아요. 수스바와는 더 높아요. 수스바와는 올 십육 증, 얘는 신계 중에서도 한 등급 높은 애야. 평민이나 중상류가 십칠 점 사 퍼센트, 중상류층과 상류층의 차이는 이십육 퍼센트, 상류층과 신계는 사십구 퍼센트. 자, 신계와 평민은 백 퍼센트. 주로 레이드에서 만나는 평민과 중상류층은 이십 퍼센트도 안 나고 십 증인 중상류층과 십이 증의 차이는 이십 퍼센트 넘게 나지만 쓰이는 돈은 몇십 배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다른 온라인 게임에 비해 던파는 서민에게 우호적이다. 근데 평민도 이 정도면 높은 편이다. 그래서 국경절 이벤트가 있다. 길드 공헌도로 삼십 분 동안 증폭 확률을 올려주는 템도 있습니다. 여러분, 자, 이게 어떤 생각이 드세요? 이런 자료를 보니까 이제 뭔가 느껴지시지 않아요? 중국 던파 잘 돌아가는 건가요? 맨날 한국에서 던파 인기 왜 없어졌냐 하면은 맨날 애들 하는 말 있었잖아. 아니, 중국에서 잘 나가, 잘 나가, 잘 나가. 중국 전세계 매출 일 위야.
어쨌든 이런 상황 속에서 밸런스 패치가 진행이 되었습니다. 어, 죽음의 표시 일 레벨 시작이 낮아지는 대신에 레벨당 증가율이 올라갔어. 십칠 레벨부터 더 세진다 이거네요. 뭐야, 머레 엄청 세졌네. 한국에선 아예 그냥 대놓고 머레 버리는 스킬인데 이 정도면 한번 찍어볼만 하겠는데요. 머레가 삼십 퍼센트 세지면은 마스터 해볼만 한데? 야, 대패 졸라 좋아졌네 여기서. 레벨당 공격력 증가율 이 퍼센트, 스타일리시 이 퍼센트, 그 다음 마창 지배 일 레벨 사 점 오 퍼센트, 그 다음에 이 퍼센트 다 많이 좋아지네요. 오. 일단 보면은 기본 시작값이 낮아지는 대신에 상승값이 올라가서 결과적으로 더 세지는 거거든. 거기다가 여러가지 무큐기들 다 육 퍼센트, 칠 퍼센트. 야, 뭐 마창사 존나 좋아지네. 야, 뱅가드 이거 퓨딜 일 등 아니냐? 왜 이렇게 세죠 이거? 그 다음에 검제 데미지가 십삼 퍼센트씩 존나 좋아지네 이것도. 그 다음에 검신 이번에 참강 생겼죠. 자, 이 네 개 캐릭터들이 인기 있는 직업들인가봐. 그러니까 이렇게 해주겠지. 딱 봐도 인기 많을 것 같네. 중국 애들 검신 제일 좋아하고 헬벤터 다음이 검신이라며. 야, 중국도 이게 확실히 생각하는 거 우리나라랑 똑같다.